안녕하세요. 차트로 수익 내드리는 이교수입니다. 현재 시간 2025년 12월 16일 화요일 오전 7시 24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요즘 날씨 정말 많이 추워졌습니다. 주식 차트 보시느라 밤늦게까지 깨어 계시는 여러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럴 때일수록 손 씻기, 따뜻한 물 많이 마시기, 목 허리 스트레칭 꼭 챙기시면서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물어보셨던 종목이죠. 에스비비테크를 가지고 세력의 매매를 어떻게 따라갈 수 있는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한 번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남들이 3% 수익 내는 구간에서 우리는 15%에서 20%까지 노려볼 수 있는 N자 파동 매매법, 이 N자 파동 매매법을 에스비비테크 차트에 그대로 적용해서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해주셔야 되고 있습니다. 이제 아시잖아요. 요 밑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십시오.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 됩니다. 이거 뭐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손가락도 안 부러집니다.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 되겠죠? 그리고 어제는 위에 연락처로 이 교수 화이팅해! 하고 문자 왔더라고요. 와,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이런 문자 한 통이 저희 영상 만드는데 정말 큰 힘 됩니다. 정말 아시죠? 예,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 에스비비테크 무서우신가요? 아니면 기회라고 보시나요? 최근에 에스비비테크 단기 급등했습니다. 그 이후로 캔들이 위아래로 출렁이면서 이거 꼭대기에서 물리는 거 아닌가? 불안해서 손이 잘 안 나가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런 질문들 많으세요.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 이미 올랐는데 이제는 늦은 거 아닌가요? 조정이 온다는데 언제 사야 돼요? 언제 팔아야 돼요? 하지만 여기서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핵심. 첫 번째, 이 조정이 위험이냐 기회냐. 그리고 두 번째, 그렇다면 정확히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 것인가. 오늘 영상에서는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차트 더불어서 세력의 매매 패턴, 그리고 더불어서 N자 파동을 활용해서 하나씩 하나씩 답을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에스비비테크의 조정은 단순히 무서워해야 할 위험 구간이 아니라 단기 과열을 시키고 단기화를 시키고 위에서 지금 쏟아져 나오는 매물들 있죠? 쏟아져 나오는 매물들. 위에서 쏟아져 나오는 매물을 소화하는 건강한 조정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궁극적으로 이전 고점이었던 68,200원을 넘어서 다시 뭐 7만원, 8만원을 돌파하려는 흐름 속에 있는 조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은 도망칠 구간일까요? 아니면 준비해서 들어가야 될 구간일까요? 저는 지금 구간을 위험 구간이 아니라 분할 매수를 통해서 분할 매수를 진지하게 고려해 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기회. 왜냐하면 상승은 항상 직선이 아니잖아요. 어떻게 옵니까? N자형 파동, N자형 파동으로 올라가잖아요. N자형 파동 항상 한번 쭉 올라갔다가 한번 올라갔다가 숨고르기로 숨고르기 하면서 눌리고, 그리고 N자 패턴 다시 레벨업하는 N자형 패턴, 이런 식으로 항상 올리지, N자형을 그리면서 계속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지금 에스비비테크가 딱 그 N자 파동의 눌림 구간에 와 있습니다. 지금 N자 파동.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하나 나옵니다. 세력의 매매죠. 세력의 매매. 여러분, 세력은 어떻게 매매하죠? 고점에서 개인한테 팔고 조정 줄 때 다시 조용히 모으고 다시 한번 끌어올리는 패턴을 반복합니다. 이걸 한 줄로 정리하면 상승할 때 팔고, 그리고 하락할 때 사는 사람들 아닙니까? 자, 그럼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어떻게 해야 이 세력의 흐름을 조금이라도 같이 탈 수 있을까요? 말 그대로 상승파동에서 상승파동의 윗변에서 분할 매도, 그리고 조정파동의 저점에서 분할 매수. 이게 바로 오늘 영상의 핵심 전략입니다. N자형 파동의 저점을 잡는 매매. 남들 그냥 올라가는 구간에서 쫓아 들어가서 3% 정도 수익 내고 나올 때 우리는 조정의 저점을 딱 잡아서 15에서 20% 이상 수익률을 내는 구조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다음 질문이 나오시지 않겠습니까? 좋아요. 개념을 알겠는데 도대체 언제가 그 N자 파동의 저점이냐 물어보실 수 있잖아요. 이제부터 에스비비테크 차트를 보면서 구체적인 숫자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차 매수 후보 1차 지지인 한 38,000원에서 39,000원 구간. 왜 여기가 중요하냐고요? 최근 급등 이후 만들어진 새로운 박스 상단 영역이고 단기 이평선이 특히 11선이 올라오면서 겹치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단기 조정이 온다면 1차로 노려볼 만한 분할 매수 구간이 바로 이 38,000원에서 39,000원대 여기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세력처럼 분할로 사고 분할로 파는 연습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략은 이렇게 잡아봅니다. 1차 39,000원 근처에서 39,000원 부근에서 30% 매수하고 더 눌리면 38,000원 부근에서 30% 또 추가하고, 이렇게만 해도 평단이 자연스럽게 38,000원에서 39,000원 사이로 잡히겠죠? 2차 방어선은 한 35,000원에서 36,000원 구간, 여기를 강하게 여기는 강하게 돌파했던 이전 고점 영역이죠. 거래량이 처음으로 크게 터졌던 자리예요. 그리고 21선이 만나는 자리고요. 에스비비테크 이번 상승 추세를 유지할지 말지는 중간에서 판가름나는 핵심 레벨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략적으로 1차 38,000원에서 39,000원 에서 이미 일부러 담아두셨다면 이제 35,000원에서 36,000원 사이에 나머지 40% 정도? 40% 정도만 천천히 받아가는 방식, 이렇게 하시면 추세가 살아있는 한 세력의 저가 매집 구간에 같이 들어간다 라고 보실 수 있는 거죠.
저희 분석팀에서 어제 주말하고 어저께 야근하면서 에스비비테크 분석자를 내려왔어요. 분석자를 보내왔는데 여기에는 손절가도 있으니까 리스크 관리하시라고, 손절가 지금 포함되어 있으니까 꼭 이거 리스크 관리하시고요. 마지노선은 그러니까 손절가를 한 31,000원에서 32,000원대 보시면 될 거예요. 지금 이렇게 이제 목표가 제시해주고 있고, 이 분석자료 편에는 1차, 2차, 3차 목표가를 제시해주고 있어요. 목표가 뿐만 아니라 뉴스, 재료, 글로벌 흐름, 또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체크했어요. 타이밍까지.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수익 좀 보시라고요. 앞으로 뜰 거 기대주, 성장주, 유망주 포함되어 있어요. 이 분석자를 통해서 이번에 제대로 수익 좀 내고자 하시는 분들 있죠. 에스비비테크 이 분석자료 위에 연락처 보이시죠? 010-7248-9370 일로 S라고 보내주세요. 문자로. 문자에 문자, 문자 S 또는 자료. 그러면 제가 이 분석자료표 보내드려서 이번에 대응전략 제대로 짜셔갖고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이 문자 보내시는 분들한테 제가 서비스도 해드릴 거야. 무슨 서비스냐? 실시간 문자 서비스. 타이밍 놓쳐도 맨날 손실 보시잖아. 저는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잖아요. 제가 매수 매도 타이밍 잡는데 아주 기가 막히게 잡거든요. 그래서 매수 매도 타이밍 딱 들어올 때 여러분께 실시간 문자 서비스 해드릴 거야. 이런 서비스도 해드려요, 제가. 여러분 아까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손절선, 손절가 꼭 준비해 주시라고요. 손절선까지 미리 정해두는 게 왜 중요할까요? 세력은 자금이 많기 때문에 버티고 더 사고 더 버팁니다. 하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는 어떻습니까? 힘들잖아요. 그래서 손절 라인을 미리 정해놓지 않으면 조금만 더 버텨볼까 하다가 추세가 완전히 꺾인 뒤에야 뒤늦게 손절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N자 파동 타는 게 아니라 L자, N자가 아니라 L자를 타게 됩니다. L자 파동. 그냥 내려가기만 하는 파동을 혼자서 받게 되는 거예요. 저희 분석자료의 목표가, 매도 전략 다 나와 있으니까 이번에 한번 분석자료 통해서 한번 제대로 수익 좀 내세요. 제발 좀. 이제 성탄절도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이제 다음 주면 성탄절인데 아이들 고기 좀 사주고 맛있는 거 사줘야죠. 여행도 가고. 우리 주식 왜 합니까? 영상 왜 보고 계세요? 수익 내려고 하는 거잖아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러니까 한번 이번에 분석자 제대로 받으셔갖고 한번 수익 좀 내보세요. 제가 또 실시간으로 제가 문자도 서비스 해드려. 실시간 문자 서비스.
아까 말씀드린 실시간 문자 서비스도 해드리니까 저한테 문자 주세요. S나 자료예요. 그럼 제가 바로 공유해드리고 도와드리겠습니다. S자료. 지금도 문자 계속 오고 있어요. 이교수 고마워요. 감사해요. 이 자료 어디서 나셨어요? 왜 이렇게 정확해요? 한번 만나달라는 분들이 계셔. 아, 만나는 건 너무 부담되잖아요. 그리고 사랑한다고 왔네. <laughs> 저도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우리 같이 한번 이겨내 봅시다. 에스비비테크 통해서 수익 한번 제대로 한번 내죠, 우리. 화이팅 합시다. 우리 차트 이야기 좀 해보죠. 이동평균선, 현재 5일선, 11선, 21선, 61선 보세요. 정배열 유지하고 있죠? 그리고 추세 자체는 여전히 상승 방향이에요. 상승 방향. 추세가 상승 방향이에요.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추세 자체는 여전히 상승 방향이고, 거래량 한번 보죠. 거래량. 보세요. 돌파할 때 거래량이 크게 터졌고, 지금 조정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조금 줄어드는 모습을 보이긴 하는데, 상승 때 강하게 사고 조정 때 쉬어가는 전형적인 세력 패턴이죠. 세력 패턴. 또 RSI 한번 보세요. RSI. RSI 가열권 근처에서 잠깐 쉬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오히려 조정 후에 한 번 더 레벨업 할 여지가 좀 보입니다. 그 MACD ADX 보면 아직까지는 상승 모멘텀에 힘이 실려 있다. 지금 조정은 추세가 무너지는 조정이 아니라 위로 가기 위한 숨고르기 조정이다. 숨고르기 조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구간을 겁내는 구간이 아니라 계획적으로 분할 매수로 세력을 따라붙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선물 하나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선물이 뭐냐고요? 아, 제가 연초부터 지금까지 극비로 추적한 대형 세력주가 하나 있어요. 바닥 매집 기간만 3년 이상 됐습니다. 폭등임박이에요. 폭등임박. 수익률이요? 저는 최고치 예상합니다. 최고치. 이번에 이 종목으로 수익 좀 내고자 하시는 분들 아까 연락처 있었죠? 010 위에 연락처 7248에 9370 이거 제 연락처인데 여기다가 선물이라고 문자 주세요. 선물. 그럼 바로 공유해 드릴게요. 선물 문자예요. 문자. 문자 보내는데 뭐 10분이 걸려 20분이 걸려 10초 여러분 통장 잔고가 달라져요. 안 보내실 이유가 없잖아요. 선물이라고 보내세요. 아까 뭐라고 했어요? S. 또 자료. 선물 S 자료 셋 중에 하나 보내세요. 선물 S 자료 셋 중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공유해드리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